네, 당연히 우승이고요. 예, 뭐 사실 어, 소를 못 먹으면 좀 컨디션. 창모, 창모 일부러 도망간 것 같은데.
그리고 어제 낮에 얘기할 때까지만 해도 같이 이제 가는 걸로 했는데.
정말 도망친 것 같아요, 일부러.
자기가 엔씨의 얼굴이라며 도망친 것 같습니다.
창모, 그 뭐 필요하죠, 그런 게. 창모나 뭐 이런 선수들이, 주원이나 저 젊고 인물 좋은 선수들이 이제 그렇게 이제 잘 꾸미고 해야 좀 여성 팬들이 늘어나니까 중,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제가 또 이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해줬죠. 가서 머리 좀 이쁘게 하고 온나. 제 기준에서는 잘생겼어요.
어.
예, 창모도 잘생겼고, 뭐 주원이, 태양이 이런 친구들이 여성 팬들을 유입시켜야 되는 야구 실력과 인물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인기 하면은 그래도 다이노스 오빠 아니겠습니까?
그래서 제가 일부러 지금 아직도 결혼을 안 하고 있잖아요. 그, 인, 그 인기가 없어질 것 같아가지고 결혼하고 나면. 그래서 최대한 늦게 결혼해야죠. 그래야 이 팬분들이 저를 안 떠나죠. 여성 팬분들이. 아니요, 제가 저희 그 인기 많았던 선배들을 보면서 결혼하면 거의 절반이 떨어져 나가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아, 나는 결혼을 천천히 해야겠구나 좀 많이 느꼈어요. 선배들을 보면서.
그러면 현재는 계획은 없으신 거예요?
지금은 뭐 혼자니까 <laughs> 계획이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.
미디어데이 참가 경력이 그래도 꽤 많더라고요.
어려운 건 없고요. 부담스러운 것도 전혀 없고, 오히려 이렇게 시즌 전에 팬분들과의 어떻게 보면 어, 짧은 소통의 시간이기 때문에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에는 재밌고 또 이런 시간들이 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한 시즌을 시작하기 전에 좀 이런 뭐 포부도 밝히고 또 이제 팬분들에게 이제 야구 시즌이 시작된다는 거를 뭐 알리는 그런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예, 뭐 초대해 주시면은 예, 참석하려고 하고, 하여튼 뭐 오늘도 좀 좋은 시간을 예, 보내고 예, 이래 창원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때 박세웅 선수하고 티키타카 좀 있었잖아요.
네네.
저 올해도 좀 뭐 그런 게 있을까요?
하여튼 팬분들에게 너무 또 무난하게 너무 이런 교과서적으로만 또 그렇게 진행이 되면 재미없기 때문에 서로가 이렇게 존중하는 선에서는 조금 뭐 도발도 필요하고 또 약간의 자극이 필요한 게 또 방송을 보는 팬분들 입장에서는 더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도가 넘지 않는 선에서는 적정한 그런 신경전은 또 이 프로의 세계에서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.
기싸움에서는 또 안 밀리시잖아요. 그런데
그런 것 같아요. 어릴, 어릴 때부터 상대를 이렇게 압도하는 실력이 아니었기 때문에 기싸움이나 신경전 이런 쪽에서만큼은 좀 지기 싫어했고, 저의 승부욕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도 제가 실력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프로 야구에서 오랫동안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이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뭐, 뭐 지금도 기싸움에서만큼은 지고 싶지 않아요. 뭐 설사 뭐 경기에서 십 대 영으로 지더라도 기세 이런 부분에서만큼은 좀 지고 싶지 않은 게 좀 제가 야구 인생, 야구를 계속 하면서도 좀 그런 생각은 변치 않을 것 같아요. 예.
또 손아섭 선수 하면은 또, 또 패션 센스로 좀 유명하시잖아요.
과거, 과거고, 그거는 과거고. 예, 뭐 물론 제가 또 어린 시절에는 또 우리나라 최고의 인기팀에서 뛰어봤잖아요. 예, 뛰었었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조금 중요성을 조금 더 빨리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예, 물론 뭐 항상 말하지만 야구 선수가 야구를 잘해야 되는 게 첫 번째긴 해요. 제일 중요한 거고, 결국 야구를 잘해야 되고 야구 선수기 때문에. 예, 근데 그 부가적으로 팬들에게 더 큰 즐거움을 줄 수 있고, 야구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까지도 야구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만들려고 하면 어, 제가 말하는 그런 부분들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밖에 나가도 예를 들면 뭐 야구 선수인지 몰랐던 사람도 뭐 야구 선수라고 했을 때, 아, 야구 선수가 참 멋있구나, 뭐 그런 이미지를 심어주고 싶고, 어, 야구를 안 하는, 야구를 모르는 친구들도 아, 야구 선수는 멋있는 직업이라는 그런 인식을 조금 가지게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많았고요. 그래서 어릴 때부터 좀 그런 쪽에도 관심이 많았어요. 그러면서 이제 그냥 화려하게 막 그렇게 막 꾸미기보다는 그냥 운동선수로서 좀 깔끔하면서도 근데 조금 멋있게 다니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어릴 때 저는.
미디어데이 가면 좀 고정 질문이 있잖아요. <coughs> 우승 공약이라든지 그런 거 준비하셨나요, 혹시?
어, 일단 뭐, 예, 생각해 놓은 부분이 있고요. 우리 그 엔씨 다이노스의 홈 경기 때 또 이런 매진 시의 <clears throat> 공약도, 예, 지금 선수들과 또 저희 구단에서도 또 많이 도와주셔서 다행히, 예, 매진 시에도 이런 공약을 건 게 있는데, 음.
매진할 때마다 그러면 이렇게 하실 건가요?
그렇죠. 왜냐면, 어, 저는 그 공약을 생각한 게 어떻게 하면 팬분들께 좀 그 감사함을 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죠. 뭐 물론 물질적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지만은 물질적인 것보다는, 어, 그 경기가 끝나고 나서 긴장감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, 에, 팬분들을 모시고, 어, 저희가 뛰었던 경기장에서 함께, 어, 좀 사진도 찍고, 예, 팬분들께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는, 예, 그런 공약을 걸었습니다.
혹시나 우리가 그날 경기가 지게 되면은 좀 분위기가 괜찮을까 하는 그런 우려도 하더라고요.
네, 그 경기를 사실 뭐 이기고 기쁜 마음에 찍으면 더 좋겠죠. 더 좋겠지만 그 부분은 팬분들과의 어쨌든 약속이고요. 약속이고 경기를 이기나 지나 팬분들께서는 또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하기 때문에 뭐, 뭐 경기가 진다고 해서, 예, 뭐 그거를 공약을 안 지키는 건 말이 안 되고요. 그리고 어쨌든 백사십사 경기를 모두 이길 수는 없잖아요. 예, 당연히 팬분들과의 약속은 이기나 지나, 예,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지더라도, 예, 그거는 약속이기 때문에 기분 좋은 마음으로 팬분들과 좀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도록, 예, 당연히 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이렇게 팬들을 생각하는 생각해주는 그런
예.
음.
마음이 되게 각별한 것 같아요.
제가 이십 대 초반 시절에는 부산이 야구 열기가 엄청났었거든요. 그때는 뭐 말도 안 될 정도로 열기가 엄청났었기 때문에 팬분들의, 어, 사실 그런 소중함과 팬분들과의 소통의 중요성을 좀 빨리 깨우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근데 주장이 부담스럽진 않으세요? 이렇게?
부담스럽진 않고요. 예, 부담스럽진 않은데 해야 될 일이, 예, 많아지다 보니까, 어, 신경 써야 될 거는 그래도 많죠.
음.
어쨌든 저희 그 선수단의, 선수단이 어, 편한 환경에서, 예, 정말 야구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구단과 잘 소통해서 만들어줘야 되는 부분도 있고, 또 인원이 많다 보니까 또 많은 선수들의 고충도 좀 이렇게 다 들어줘야 되고, 그런 것들을 또 조율해야 되고, 이런 할 일이 뭐 많은 건 사실이고요. 근데 뭐 크게 부담이 되진 않아요. 예, 그래서 뭐 부담보다는, 어, 그래도 한 프로 야구팀에 뭐 주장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영광스러운 자리죠.
음.
예.
음. 올해 꽃 구경은 좀 하셨어요?
꽃가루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꽃, 꽃을 별로 싫어합니다. 예, 꽃가루 알러지 때문에 지금도 이 살 코가 간질, 간질간질합니다 지금.
아, 저도 저기 있네.
네.